자, 식당에서 고민하시는 부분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해물탕도 좋고요. 아구찜도 좋고, 소중대로 파는 건 많습니다. 낙지볶음을 1인분에 얼마라고 파실 수도 있지만 접시로 해서 소중대로 파실 수도 있고요. 자, 이때 주인의 생각과 손님의 욕구, 이게 같으면 좋은데 이게 다르다라는 게 문제죠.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소중대를 만들 때 가격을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 정비례 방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게 좋은 일인지, 아니면 다르게 만드는 게 더 좋은 건지, 또 대짜를 팔리게 무조건 만드는 게 식당이 유리한 건지, 아니면 대짜 안 팔려도 그만이야 이렇게 하는 게 식당에 더 유리한 건지 한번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3, 4, 5만 원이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3만 원, 5만 원, 7만 원 이것도 상관없어요. 10,000원 차등을 뒀느냐, 2만 원 차등을 뒀느냐, 가격은 어쨌든 이제 정비례로 올린 거죠. 자, 한번 여기서 우리가 고민해 보죠. 4명이 갔습니다. 어떤 걸 시키고 싶을까요? 내가 손님이라면 생각해 보세요. 4명이 갔어요. 처음 간 집이에요. 잘 모르는 집입니다. 어떻게 음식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소중대에서 가격을 보지 않더라도 대짜를 시킬 확률이 더 높을까요? 일단 중짜를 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더 높을까요? 아마도 중짜일 거예요. 그럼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왜? 왜 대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짜는 5만 원이고 중짜는 4만 원인데 왜 그 10,000원의 벽을 못 넘을까요? 식당이 이것을 눈치를 확 채야 됩니다. 손님은 대짜를 시키기 싫어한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아예 손님의 어떤 갈등을 제거해 주는 게 좋은 방법이 됩니다. 3, 4, 5로 매기지 마시고요. 3, 4, 7로 매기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7자는 안 시켜도 돼요. 중짜하고 대짜를 넘어가는데 3만 원이나 되잖아요.
손님은 너무 비싸서 안 시킨 거예요. 시키지 말라고 식당이 가격을 그렇게 매겨놓은 셈이죠. 거기다 한 줄만 더 적으면 되죠. 대짜는 권하지 않습니다. 그럼 4명이 어떻게 해요? 눈치 보면서 3, 4, 5만 원일 때 눈치 보면서 4만 원짜리를 시키는 게 아니라 3, 4, 7만 원으로 돼 있으니까 거기다 또 주인이 멘트를 달았어요. 대짜는 권하지 않습니다. 누가 쏘실 때나 대짜 드시는 거예요. 라고 권했기 때문에 당당하게 4명이서 4만 원짜리를 시키는 거죠. 쭈삣쭈삣 하고서 시키는 4만 원과 당당하게 주문하는 4만 원. 손님은 어느 음식을 더 맛있게 먹을까요? 맛있게 먹도록 해야 됩니다. 기분 좋게 먹도록 해야 돼요. 주문을 하면서 손님이 먼저 짜증을 내는 건 안 돼요. 그런 메뉴판은 잘못 쓴 메뉴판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잘못 쓴 메뉴판을 고수하고 있었던 거예요. 3, 4, 5라고 해 놓으셔도 대짜는 안 나간다니까요. 처음 온 사람이 어떻게 남의 집 가서 대짜를 시키겠어요. 그 집이 어떤 음식을 나올지도 모르는데, 얼마나 잘 줄지도 모르는데, 중짜와 대짜의 차이가 얼마나 확연한지를 내가 경험해 보지 않았는데 왜 내가 마루타가 돼서 5만 원짜리 대짜를 시키냐고요. 그러지 않는다고 생각하세요. 손님의 입장을 먼저 배려해 주세요. 식당은 당연히 대짜를 많이 팔고 싶어 합니다. 많이 팔아야지 당연히 그만큼 더 남을 테니까요. 하지만 손님은 정말 믿음이 가기 전까지는 대짜는 피하고 싶어 합니다. 검증하지 않았으니까, 그 맛이 어떤지 모르니까, 양이 어떤지도 모르니까, 소중대의 양 차이가 어떤지도 모르니까 내가 굳이 내 돈을 내서 대짜를 먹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맛창식으로 선빵을 날리는 거죠. 대짜는 아예 팔지 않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거예요. 어차피 3, 4, 5만 원으로 5만 원짜리 잘 안 나가거든요. 안 나가는 거 굳이 그렇게 둘 필요가 없어요. 어쩌다가 나가서 5만 원 벌어본들이에요. 차라리 어쩌다 나가서 7만 원 버는 게 더 낫겠죠. 대신 7만 원짜리니까 어떻게 줄 수 있어요? 중짜하고 대짜의 차이를 확연하게 드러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4만 원에서 5만 원짜리는 별 차이 없어요. 양만 조금 더 줘요. 그래서 본인도 식당 주인도 조금 껄끄러워요. 근데 4만 원 중짜가 있고 7만 원 대짜가 있어요. 무려 3만 원이나 더 받았어요. 얼마든지 듬뿍 퍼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연치 않게 대짜를 시켜봤어요. 7만 원짜리. 그랬더니 다음부터는 4만 원짜리 중짜는 못 먹겠는 거예요. 퀄리티 차이가 너무 나니까. 내가 야 돈이 없는 것도 아닌데 야 7만 원짜리 저걸 하나 내가 못 먹겠어? 야 우리는 무조건 7만 원이야. 아니 나는 무조건 저 집 가면 나는 대짜 먹을 거야. 7만 원. 왜? 7만 원짜리 중에선 최고니까. 다른 집 가서 먹어본들 이 집에서 7만 원짜리 이 음식을 먹는 것보다 못해. 왜? 주인이 5만 원 받을 거 어차피 5만 원짜리로 해도 안 팔리는 거 7만 원으로 확 매겨서 드시지 마세요. 드시지 마세요. 아이고 시키지 마시라니까요. 그냥 중짜만 드세요. 4명도 중짜 드셔도 돼요. 이렇게 권했는데도 손님이 자발적으로 7만 원짜리 대짜를 먹겠다고 했어요. 에라, 너 한번 깜짝 놀래봐. 난 중짜 팔았다고 생각하면 그만이야. 대짜 안 팔았다고 생각할게. 떡라면에 떡 이런 생각하시죠? 그냥 라면 팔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5만 원으로는 내가 놀래킬 자신이 없어. 그래서 7만 원으로 매겨놨더니 진짜 손님이 간간히 주문을 시켜요. 오케이. 당신은 이제 죽었어. 당신은 이제 내 편이 될 거야. 내 팬이 될 거야. 팬이. 그렇게 7만 원짜리를 대짜를 차등을 놔뒀더니 오히려 대짜가 더 많이 나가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7만 원짜리를 팔아서 남는 거는 4만 원짜리를 파는 것보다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식당은 별로 재미는 없어요. 이득면에서는. 하지만 손님의 만족도는 엄청 높아집니다. 엄청 높아지기 때문에 손님이 그 집에 가는 거죠. 이렇게 소중대의 가격을 대짜를 안 팔겠다고 손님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대짜를 멀리 띄워놓는 순간 이런 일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